뭐라고요? 예예예예 <laughs> 예예예 네? 예. 예. 그 신생님 얼굴 두룩게 못생기셨네요. 어 고인도 두룩게 못생기셨. 난 버스 테오 난난 버스 태오 드립니다. 아 오케이. 아뭐저 집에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요? 아 그거 안 되지. <laughs> 아, 뭐 버스 선생님. 남해신데. 선생님. 고이입니다 아, 안녕히 가세요. 아자 죄송한데 저 신생이에요. 아. 그러니까요 신생님. 아 네네네. 혹시 실력이 어느 정도 되세요? 아 전쟁코지. 아와 어? 핵이 떠버리네. 와 씨였다. 핵또 이길 수있잖아 저희. 네? 저 로비 일단 복사를 안 해놨거든요 선생님. 영어가 안 먹혀가지고 선생님. 네? 아 영어가 안 쳐져요 잠시만요. 네? <laughs> 어, 영어가 안 쳐지는데 이거펀꼭 이겨야겠네요. 어 잠시만 저 그게 좋고 티치치 <laughs> 안 되거든요. 조조 그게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제 침착, 침착, 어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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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세요, 침착하세요. 일단 다이, 일 다이, 일단 다, 다이 아아 잠깐만, 아 일단 다이 아 다이 다이 가시죠. 예. 아 다이 안 가는 거 진짜 실력이 콕인데요. 아아 실력 콕인데야. 아, 벌써부터 콕이야. 팀이 이제 저를 딱 보고 다야아 구호로 딱봐 패했죠. 아가 역시 패와서 역시 패기 지렸죠. 예. 아 근데 그저 이거 생방송에서 채팅 엄청 많이 셨는데 <laughs>

야 이거 오점 깎기니까 뭐 순위가 뭐, 몇십등 떨어지네. 흐어억 <laughs> 아까 118 등이었는데 131 등이 됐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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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laughs> 100등 아만 들어가면 나가 어. 까안 돼. 내 정수. 아, 아 이런. 뭐, 배, 아 방금 110등이었는데 씨. 아. 아 이거 그 제가 아쉬워야죠 선생님. 왜 선생님 아쉬워요. 그게 아니라 순위 떨어지게 네. 너무 이게 저도 안타깝다라는. 어, 더 떨어져도 되는데, 뭐, 한번더 떨어져도 예? 네? 제가 신생이긴 한데, 기분이 나쁘거든요? 그만하세요, <laughs> 예. 다이아 가죠, 다이아 가시죠. 어? 네. 예. 안 가면은, 안 가면, 안 가면은, 안 가면은, 포기해. 오케이, 예. 예. 어? 여기 신생이 잘못 보이시네. <laughs> 아, 진짜 이걸 또 이렇게 도발을 해버리시네. <laughs> 자, 제가, 제가 뒤쪽 다녀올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빨리 찍으시죠. 아니에요? 네. 좋았다. 아 이게 나야. 아 이지. 아 이거 지 좀. 이지가 절대 무만자시죠. 나쁜 선수는 음, 아닙니다. 잘하시네 선생님. 수고 많으세요. 객님 예. 혹시 어디 사세요? <laughs> 아 이거예요. 예, 네, 이겁니다. 아. 와, 시비상, 우선, 나가. 거 아니? 어, 뭐 하세요? 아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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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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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 근데